이번 시간은 열과 우리 생활 두 번째 시간, 비열과 열팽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인데요. 난로에 데워진 따뜻한 공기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현상, 대류였죠. 자, 주전자 바닥으로 데워진 후에 주전자 전체 표면 온도가 뜨거워지는 현상은 전도. 자, 난로를 켜면 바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데, 자, 이것은 난로에서 나온 열 이동 형, 열이 이제 복사의 형태로 이동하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은 복사입니다. 전기장판 위에 우리가 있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 전도죠. 자, 에어컨에서 나온 찬 공기가 아래로 이동하는 현상, 대류였습니다. 자, 그러면 열에 전도되는 빠르기는 어떻게 다를까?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열의 효, 전달을 효과적으로 막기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이 바로 전도, 대류, 복사였는데요. 자, 어, 보온병은 은도금으로 되어 있어서 복사로 일어나는 열의 이동을 막고, 이중벽으로 되어 있어서 진공으로 된 이중벽으로 대류와 전도를 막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달 가방은 배달 가방 속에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복사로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습니다. 그리고 부엌용 장갑은 뜨거운 냄비를 잡을 때 사용하여 냄비의 손이 열이 손으로 전도되는 것을 막죠. 자, 우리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같은 시간 동안 햇빛을 받았는데도 모래와, 모래의 온도와 바닷물의 온도보다 더 높은 까닭은 무엇일까? 한번 알아볼게요. 학습 목표 일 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비열과 열량의 의미를 안다. 이 번 비열과 열량을 구하는 식을 이해한다. 자, 열량부터 우리가 학습지로 한번 알아볼게요. 물을 가열하면 온도가 높아지죠. 이것은 물체로 열이 이동했기 때문이에요. 이때 물체로 이동한 열의 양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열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열량의 단위. 자, 열량의 단위는요, 우리가 칼로리를 써요. 씨에이엘, 칼로리를 쓰거나 또는 킬로칼로리를 씁니다. 그리고 줄을 쓰기도 해요. 일 킬로칼로리는 천 칼로리고 일 킬로칼로리는 사천이백 줄이에요. 일 킬로칼로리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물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의 양입니다. 자, 그러면 일 칼로리는 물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의 양이죠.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 물질마다 같을까요? 예. 자, 활동을요, 우리가 실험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험 영상 잠깐 볼게요.
질량이 같은 두 물질을 가열할 때 온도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식용유, 비커 두 개, 디지털 온도계 두 개, 핫플레이트, 초시계, 전자저울, 면장갑, 보안경, 실험복을 준비합니다.
실험을 하기 전에 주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실험하기 전에 반드시 면장갑과 실험복을 착용합니다. 실험할 때에는 뜨거워진 유리기구는 절대 맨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실험을 하다 화상을 입었을 경우 즉시 선생님께 알리고 열기를 식힌 후 의사의 진료를 받도록 합니다. 전자저울 위에 비커를 올리고 영 점 조절 버튼을 눌러 눈금을 영으로 맞춥니다. 그리고 비커에 물을 넣어 백 그램을 만듭니다. 식용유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백 그램을 만듭니다. 두 비커를 핫플레이트 위에 올려놓고 온도계를 장치하여 처음 온도를 측정합니다. 핫플레이트로 두 비커를 가열하고 오 분 뒤 두 액체의 온도를 측정하여 기록합니다. 오 분 동안 가열했을 때 온도 변화가 큰 것은 식용유입니다. 다른 물질에 같은 열량을 공급할 때 비열이 작을수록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가는 것으로 보아 비열이 작을수록 온도 변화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비커에 물과 식용유를 각각 백 그램씩 넣었어요. 그리고 음, 물과 식용유를 똑같은 핫플레이트 위에 올려서 온도를 측정합니다. 이때 측정했을 때 온도 결과예요. 자, 여러분들 실험 영상을 봤을 때 물의 온도가 빨리 올라가나요? 식용유의 온도가 빨리 올라가나요? 자, 이것을 측정을 했습니다. 실험을 하지 못하니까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물과 식용유 중에 온도가 더 빨리 높아진 것이 무엇이었어요? 네, 식용유죠. 자, 그러면 이 실험 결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질량이 서로 같은 두 물질이 같은 열량을 받아도 온도의 변화 정도는 물질마다 같다 틀리다 다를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 그런 물질마다 같다 틀리다 다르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번에 보면 같은 양의 물과 식용유를 같은 불꽃으로 가열했을 때 온도가 먼저 높아지는 것은 예, 식용유였죠. 그럼 삼 번 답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같은 양의 열을 가해도 물질마다 온도 변화가 다르죠. 그리고 온도를 높이는 데 필요한 열은 물질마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비열의 의미를 한번 적어볼게요. 비열이라는 것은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물과 식용유를 비교했을 때 비열이 더 큰 거는 그럼 뭐다? 물과 식용유를 어, 비교했을 때 그럼 식용유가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라고 했어. 그러면 물이 열이 더 많이 들어갈까요? 식용유가 열이 더 많이 들어갈까요? 일 도씨 높이는데. 예. 식용유는 온도가 쉽게 올라가니까 같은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물이 훨씬 더 온도, 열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비열이 크다는 것은 같은 열을 가해도 어, 온도 변화가 더 어렵다는 것을 의미해요. 교과서 이백칠십육 쪽에 나와 있는 물질의 비열이 큰 거부터 우리가 순서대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일단 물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 콩기름, 알루미늄, 유리, 구리, 납 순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열량과 비열은 어떻게 구하는 것일까 한번 볼게요. 자, 열량의 크기에 대한 설명을 괄호 안에 작성하면서 알아보고 열량과 비열을 구하는 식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비열이 클수록 같은 온도를 높이는데 더 많은 무엇이 필요하다? 예, 열이 필요하죠. 즉 열량의 크기는 비열에 비례한다, 반비례한다? 비열이 클수록 열이 많이 필요하니까 비례합니다. 어떤 물질의 온도 변화가 많이 변할수록 가해야 하는 열의 양은 어때요? 많아요? 적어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온도가 변한다는 것은 열량이 조금만 들어도 된다는 말이죠. 네, 열량이 많다는 거예요. 즉, 열량의 크기는 온도 변화에 어떻다? 비례한다는 거죠. 열을 많이 가해주면 온도 변화가 많이 들겠죠. 그래서 같은 물질, 같은 온도라도 질량이 크고 열량이 많을수록 우리가 음, 질량이 클수록 더 많은 열이, 열량이 필요로 하고요. 즉 열량의 크기는 물질의 질량에 또 어떻다? 비례합니다. 자, 그러면 열량은, 열량은 비열에 비례하고 또 온도 변화에 비례하고 질량이 비례해요. 자, 그래서 열량을 구하는 식은요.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가 돼요. 자, 여기에다가 별표 칠게요. 그러면 비열을 구하는 식은 요 공식에 의하면 어떻게 될까요? 비열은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 분의 열량이 되겠죠.
여기에 별표를 칩니다. 우리가 비열을 구하는 식을 여러분들이 별표 치고 암기할게요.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물의 비열이 콩기름의 비열보다 크다. 질량이 같은 물과 콩기름이 같은 열량을 공급할 때 비열이 작을수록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물하고 콩기름하고 알루미늄, 유리, 구리, 납을 비교했을 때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은 뭐가 제일 크다? 물이 제일 크고 알루, 납이 제일 작다는 거예요. 예. 자, 우리가 비열이라는 것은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 분의 열량이었고요. 열량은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라는 거. 이번 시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뒤에 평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온도는 뭐예요? 물질의 차고 뜨거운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이죠. 질량은요? 물질 고유의 양입니다. 무게는요? 지구가 당기는 중력의 크기고요. 자, 열량은요? 온도가 서로 다른 두 물체 사이에서 이동하는 열의 양이죠. 비열은요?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을 비열이라고 해요. 다음 표는 여러 가지 물질의 비열을 나타낸 것이다. 위 물질 중에 같은 질량에 같은 양의 열량을 가했을 때 온도 변화가 가장 클 것. 온도 변화가 가장 같은 열량을 가했을 때 온도 변화가 크다는 것은 비열이 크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비열이 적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비열이 가장 적은 게 금입니다. 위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비열은 열을 가했을 때 물질의 온도가 얼마나 쉽게 변하는지 알 수 있다. 위 물질 중에 비열이 가장 큰 것은 뭐다? 자, 비열이 가장 큰 것은 뭐예요? 철이죠. 네. 금과 은을 가열하면 비교적 온도 변화가 잘, 어, 비교적 온도가 잘 변하지 않는다. 자, 금과 은은 비열이 작기 때문에 온도가 잘 변하지 않겠죠. 위표는 음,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나타낸 것이다. 비열 맞죠? 그래서 답이 일 번, 사 번이겠네요. 네. 각 물질 십 그램을 오 도씨 높이기 위한 열량. 자, 열량은 뭐예요? 우리가 비열 곱하기, 예, 온도 변화 곱하기 질량이었어요. 자, 그럼 구리 한번 구해볼게요. 비열이 얼마? 영 점 영구. 자, 그 다음에 질량 십 그램, 온도 변화 오예요. 자, 그러면 계산을 하면, 예, 사 점 오 그램이기 때문에 단위는 칼로리가 되겠죠. 자, 철도 한번 구해볼게요. 철도 비열 곱하기 열량 곱하기 온도 변화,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 하면, 자, 영 점 일일 곱하기 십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래서 오 점 오 칼로리가 됩니다. 자, 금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영 점 영삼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예, 일 점 오겠죠. 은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영 점 영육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얼마가 될까요? 예, 육십이 되겠죠. 육이 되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위에 각 물질 십 그램을 오 도씨 높이기 위한 열량을 각각 계산하시오 이랬어요. 자, 우리가 비열은 어떻게, 열량은 어떻게 계산하죠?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였어요. 자, 그럼 구리 한번 계산해 볼게요. 구리 비열이 얼마? 영 점 영구. 질량이 영, 십. 온도 변화가 오죠. 자, 그러면 영 점 영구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되겠죠. 얼마예요? 사 점 오. 자, 그램이기 때문에 십 그램이기 때문에 단위는 칼로리를 씁니다. 자, 철은 영 점 영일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얼마? 오 점 오 칼로리가 되겠죠. 금은 어떻게 계산해요? 금은 예, 영 점 영삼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예, 일 점 오 칼로리가 됩니다. 자, 은도 마찬가지죠. 영 점 영육 곱하기 십 곱하기 오 하면 삼 칼로리가 되겠죠. 수업 시간에 다 했죠. 요거는 복습입니다. 자, 그럼 구 번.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어떤 물체의 온도를 삼 도씨 높이려면 삼 킬로칼로리의 열량이 필요하다. 자, 이 물질의 비열은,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이 물질의 비열은 어떻게 구하면 되죠? 열, 야, 열량은 비열 곱하기 온, 어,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죠. 자, 그러면 비열은 예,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를 어떻게 나누면 된다? 어, 하면 되겠죠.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를 열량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삼은 가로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자, 그러면 비열은 예, 삼 나누기 육 하면 영 점 오 킬로칼로리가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비열 문제 푸는 것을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